여기 욕실 공사를 했다고요?
네네.
그러니까 뭐든지 확인을 하고 공사를 해야 되는 거지, 의심이 간다, 전문가가 갔다 이런 용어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게.
여기 천정은 언제 뜯으셨어요?
이거 두 달 넘었다니까요.
천정 뜯은 지가요?
예.
그러면 뜯고 난 후로 떨어지는 속도가 어때요?
예. 계속 지금 이 속도.
똑같은 속도로 떨어지는 거예요?
예, 예.
그럼 지금 새기 시작한 지가 두 달도 넘고요.
십일월 말쯤부터 갑자기 그게 새고 있었나 봐.
예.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천장이 부풀어 올랐더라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석고보든가 그걸 대놨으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게 잘 몰랐나 보지.
예, 그래요. 예, 예.
근데 나중에는 이게 두 달 넘었는데 석고보드가 그 물이 젖어가지고 이렇게 물이 부풀어 올라가고 이렇게 물이 새서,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석고보드를 뜯은 지가 지금 두 달 정도 된다고요. 예. 그럼 지금까지 점검을 안 하신 거예요?
아니 사람이 지금 다섯 명, 여섯 명 왔다 갔어요. 근데도 안 잡힌대요.
여섯 명이 왔다 갔는데 지금 못 찾은 거예요?
예.
그래요.
어제도 왔다 갔는데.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치, 똑똑 새더라. 그래서 여기를 빵꾸를 뚫어갖고 지금 이만큼 받아낸 거예요.
예, 거실 천정도요.
아휴, 이게 뭔 짓인지 모르겠어.
예, 알겠습니다. 반드시 찾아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집주인도 미치겠대요. 위에 지금 위에 사시는 분은 세입자인데
<laughs> 예, 그렇죠.
지방에서 지금 다섯 번, 여섯 번씩 올라 전화만 오면은 뭐 심장이 멎을 것 같다는데.
예. 하여튼 저는 찾지 못한 집이 없으니까요. 찾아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처음에 두 달 전에 했을 때 누수 탐지하신 분이 오셔갖고 어디서 오셨는지 저희는 모르는데 그분이 기계 갖고 와서 뭐 저 수도고 다 탐지했는데 안 보인다.
예.
어저께 오신 분도 안 보인다고 그냥 가셨어요.
예. 알겠습니다요. 사모님 잠깐만요.
네.
여기 욕실 공사를 했다고요?
네네.
다른 업체가 욕실 공사가 이상했다고 그래가지고.
예, 예. 보는 분들 제일 의심이 여기 욕실이다 이거야.
아, 그래요?
예, 그래서는 아유, 이제 그런 최종적인 말도 듣고 하니까 또 양쪽에 다 우리가 미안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럼 하고 보자 그러고는 한 거예요.
예. 예. 그런데 그분이 욕실 바닥이 이상했다고 확인, 확인을 시켜준 게 아니라 의심이 간다고.
의심이 간다고. 예, 다 다른 데는 보고 그분은 방에도 에러가 떨어지니까 아니고 보일러도 아니고 수도관도 아니고 다 아닌데 여기, 여기밖에 의심이 안 간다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는 아유 이거 바닥해서 되면 좋다 그러고는 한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의사도 암인 것 같으니까 수술합시다 하는 의사 없잖아요.
예,
의심이 간다 하고 공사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저는 지금 여기 그 세입자 선생님께 난방이 누수가 된다는 거 확인을 시켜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든지 확인을 하고 공사를 해야 되는 거지, 의심이 간다, 전문가가 갔다 이런 용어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오래 다니니까는 미안하기도 하고 그냥 나도 그래서는.
예, 알겠습니다. 오늘 지켜보십시오. 책임지고 고쳐지겠습니다. 계기가 어때요?
조금씩 내려간 것 같은데.
아주 조금씩 내려가는 것 같죠?
예.
저게 지금 아주 미세하게 샌다는 얘기예요.
아,
새지 않으면 그대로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그런,
아까 이 일자가 안 보, 어, 보였는데 안 보이잖아요.
예, 예.
숫자가 여기, 여기 얇은 선도 안 보이다 보이고.
아주 미세하게 새네.
예.
지금 청음 탐지 중입니다. 거기 안 들려? 너무 미세해서 안 들릴 거야 아마. 거기로 왔어?
예.
어, 거기로 오고
아,
아, 그래요? 아, 물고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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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저쪽에 뜯어먹고 이러거든. 밥이 조금씩만 넣어주니까 나는 몰라.
아, 아.
그런데 그 많이 넣어.
아니, 맨 처음에는 열대하고 이거 가니까 막 쪼아서
예. 여기로 왔네.
거기로.
예.
게- 굉장히 괴롭히더라고요, 이거.
그럼 아까 그 지금 무릎 있는데 거기 뒤에가 엘보 있네.
예, 엘보네요.
예, 엘보 거기가 있네.
어.
오케이. 지금 너무 미세누수라 관로 탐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서 보일러실에서 계기를 보면은요, 아까는 미세하게 떨어졌잖아요.
네, 예,
근데 지금은 아예 멈췄어요.
아,
일체 새지 않아요. 그래서 다시 난방을 연결해서 난방불을 떼고 우리는 가서 점심 먹고 오고, 점심 먹고 와서 다시 난방을 열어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지금 일체 새지 않습니다.
아,
이게 변덕을 부립니다. 제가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미세한 누수인데 변덕을 부린다고요.
예, 예,
응.
지금 새지 않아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물기는 있잖아요.
예, 예,
물은 있는데 우리가 압을 넣어도 새질 않아요.
아, 그러면.
그러니까 아주 미세하게 새서 조금만 더 새면은 압을 넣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 우측에서 새는지 저 보일러실 쪽에서 새는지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전혀 반응이 없어요.
예, 예, 예.
그 정도로 지금 미세하게 셉니다.
아이고, 이 사람.
예, 지금 근데 지금 보일러실 쪽으로 파야 되겠어요. 지금 이 좁은 보일러실에서 작업하고 있어요.
너 화장실 가서 거기 생겨가지고? 이거
지금 저쪽에 방 있는 벽 쪽에 새서 보일러실까지 이 미터 정도 배관을 새로 지금 교체하는 장면입니다. 지금 난방 공급관이 이 벽 속에서 미세한 누수가 있어서 이 미터 정도를 여기 방에서부터 보일러실까지 에이콘 배관 이십 밀리미터 정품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지금 계기 어때요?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그대로 있죠?
예.
조금 전에는 고치기 전에는 조금씩 조금씩 내려갔었잖아요. 근데 지금 그대로 있잖아요.
예.
예, 이제 이 집에 모두 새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벽 속에서 새가지고 여기에서부터 보일러실까지 한 이 미터 정도를 새로 다 교체했잖아요.
예.
교체하고 보니까 지금 객이 꿈쩍도 안 하잖아요.
예.
이 집에 일체 지금 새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 기계가요. 조금 전에 사모님께서 이쪽에도 이상 있나 아마 봐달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조금 전에 그 계기가 이 집안 전체 이상이 없는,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기계예요.
예. 아,
이 집에 전체 이상이 없다는 뜻이에요.
아, 아,
아까요. 자, 이제 모두 이제 아무 이상이 없고요. 이제 마감만 하면 이제 끝나겠습니다. 그런데 난방 배관이 이 벽 속에서 이렇게 새고 있는데 타업체에서 난방 배관이 이상이 없다고 하고 욕실 방수만 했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전문가를 잘 만나야 돼요.